자, 24시 쓰시는 분들 중에 24시 쓰시다 보면 어플에 렉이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어플에 렉이 걸리실 경우 휴대폰이 뭐 딱히 뭐 렉이 안 걸리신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한 번씩 가다 렉이 걸릴 때 있을 겁니다. 그러면 그걸 없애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먼저 휴대폰 설정에 들어가셔서 자, 개발자 옵션 들어가시면 개발자 옵션 란에서 위로 쭉 올려보시면 다른 거는 건드리실 필요가 없고요. 여기 보시면 쭉 올리시다 보면 요 부분 4X MSAA 강제 사용, 이게 꺼져 있을 거예요. 보통은 뭐 기본적인 걸로 다 꺼져 있는 걸로 되어 있어요. 요걸 켜시고 나머지 한 개는 올리시면은 백그라운드 프로세스 수 제한이 보통 그냥 표준 제한으로 되어 있을게요. 제일 기본 설정이에요. 이게 제일 기본 설정인데 요 부분이 최대 4개 프로세스 요걸로 선택을 해주시고 나가셔가지고 24시를 켜보시면 확실히 빨라요. 저도 이걸 몰랐는데 어플을 쓰면서 하도 렉이 걸리고 다리 밑에 들어가도 렉 걸리고 집에 있어도 렉 걸리고 뭐 5G를 키든 LTE를 키든 다 걸릴 거예요. 다 걸리시는 부분이 있습니다. 요 부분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본인이 오다를 빨리 잡고 싶다, 오다를 빨리 잡고 싶으면 요 부분을 설정하셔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